많은 십성들 앞으로도 계속 할 거지만 여기서 뭐 하나 없다고 돈 못 벌고 뭐 하나 없다고 바로 문제되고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 모양에서 적응해 가면서 활용해서 다 살고 있더라. 어떻게 살고 있냐 그걸 봐야 되는 거지, 안 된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식신은 밥 식자에다가 귀신 신자를 써요. 건강하고 수명하고 의식주의 풍요 이런 것들을 갖다 주는 수복신으로 봐요, 식신을. 네, 식신은 일간이 생하면서 음양이 같은 존재죠. 갑목한테는 병화가 식신이고 을목한테는 정화가 식신, 병화한테는 무토가 식신, 정화한테는 기토, 무토한테는 경금, 기토한테는 신금, 경금한테는 임수, 신금한테는 계수, 임수한테는 갑목, 계수한테는 을목이 되겠죠. 네. 그럼 갑목한테 지지로 식신은 뭘까요? 네, 맞습니다. 사화죠. 네. 을목한테는요? 오화죠. 네, 감사합니다. 연습하셨어요? 바로바로 잘 말씀해 주시는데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 천간 대 천간하고 지지 대 지지 뭐 이런 관계까지 다 계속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올해 경자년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간이 지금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온 상태일까요? 자, 이런 점들도 지금 이제 공부할 내용에 나중에 한번 대입해 볼게요. 일간이 어떤 이 사주의 이제 주체고 이 사주 전체 기운 중에 핵심이라 그랬잖아요. 일간이. 일간이 생했죠. 생했다는 거는 연결시켰다는 의미도 되지만 출력했다도 되고, 그리고 일간이 생산했다도 돼요. 생성했다도 되고요. 그래서 식신을 해석할 때는 일간의 주체성과 자기 만족을 바탕으로 한 어떤 연구 능력, 창의성, 생산성, 활동성, 활동 지속력 등으로 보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식신은 주체성하고 자기 만족을 바탕으로 한다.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기쁘고 내가 만족하고 내가 행복해야 돼요. 이게 식신 가지신 분들, 그리고 식신을 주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정말 중요한 기준이 돼요. 내 취향, 내 기호가 명확하다로도 볼 수 있어요. 안정을 추구하려는 성향이 강하고요. 그리고 낙천적이고 성격도 대체로 원만하고, 그리고 이 안정 추구 성향이 조금 과해지면은 좀 보수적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점이 이제 안정성을 가져다 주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지만, 이제 다른 측면으로 본다면 인생에 있어서 어떤 속도와 압력을 감소시키는 요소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자기 일, 자기 공부, 자기 관심사, 자아 실현 이런 거에 굉장히 몰두하는 성향이 있어요. 전문성을 강화하는 요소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장인 또는 달인, 프로의 기운으로도 볼 수 있겠죠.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경제활동, 이 점이 식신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해석할 때는 경제활동 능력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의식주 안, 안정성, 지속성, 자기가 직접 경제활동을 할 능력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생활의 달인 같은 데 보면 시장에서 만두를 파시는데 그 만두만 한 삼십 년 팔아가지고, 그리고 만두를 만드는 속, 속도가 막 어마무시하게 막 손이 안 보일 정도라든가, 아니면 뭐 만두를 한 입 딱 베어 물었는데 육즙이 막 파바박 나오면서 그냥 막 순간적으로 이렇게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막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식신의 특징은 자기 일에서 자기만의 어떤 기술적 노하우가 있다. 더 넓게 확장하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는 분, 무난하게 지속적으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능력, 대신 속도와 압력에서는 마이너스적으로 봐서 좀 느릴 수 있다. 토끼와 거북이에서 토끼가 상관이라면 거북이는 이제 식신에 가까운 거죠. 그리고 안정하고 급성장하고는 같이 가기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어느 순간 급성장을 했으면은 그 다음부터 쭉 안정을 추구한다거나, 아니면 안정되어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급성장한다거나, 두 개가 동시에 나타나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식신은 안정성을 더 중시하고 그런 걸 추구해요. 이 식신은 내향적입니다. 근데 이게 소극적인 거하고 내향적인 거하고는 좀 달라요. 인간관계는 대체로 원만해요. 그리고 식신은 재성의 원동력이 됩니다. 십성관계로 보면 재성의 인성이 식신이죠. 재성을 주체로 두면 나를 계속 생해주는 기운이 일간의 식신이잖아요. 돈을 재성이라고 보면 식신은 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경제활동 능력, 경제활동의 수단. 제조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설비를 가지고 있다거나 종업원들을 통해서 경제적 이윤을 창출한다, 이렇게 해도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개인적 차원으로 좁혀서 본다면 그 사람이 돈 벌 수 있는 전문성으로 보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업종이야 워낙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뭐 연구직이나 어떤 교육직이나 뭐 유치원, 요양, 뭐 복지 관련, 여기서 남을 교육하고 양육하고 보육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생으로 볼 수 있겠죠. 남을 생하는, 생하는 업종이요. 그래서 식신 얘기하면 말 나오는 게 많이 베풀어야 된다, 남한테 많이 먹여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요식업도 식신의 업종으로 볼 수 있고, 뭔가를 새로 창출해낸다는 면에서 개발 업무, 뭔가 기획하고 개발하고 뭐 디자인하고 이런 것도 식신적 행위인 거죠. 결국에 식신은 자기 만족도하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해서 만족도가 높은 일, 만족도가 높은 업종이나 업무, 그러니까 정리하면 그냥 하고 싶은 일이죠. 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걸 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긍정적으로 보면은 건강 안정성, 뭐 지속성 이런 거에서는 플러스 요소로 보는데 순발력, 속도감에 있어서는 마이너스 요소가 된다. 성공한 사람들 나와서 인터뷰하다 보면 뭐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처음부터 철저하게 뭐 계획을 세우고 접근했다 뭐 이런 분도 있는 반면에 어떤 분은 아 나는 내가 그냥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하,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 있더라 이런 분도 있죠. 지금 이런 모습이 식신의 모습하고 가까워요. 근데 여기서 이제 현실적인 갈등은 어떻게 나오냐면요. 나는 식신으로 배우를 하기를 원해요. 근데 <laughs> 시간이 오래 걸려요. 무명 시절이 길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나이는 들고, 그리고 막 주변에서는 친구들하고 삶의 형태가 달라지고, 무엇보다 집에서 막 부모님도 나이 들어가시고 집에서 뭔가 자꾸 아, 너 그거 언제까지 할 거냐, 어, 이제 좋아하는 일 말고 해야 되는 일을 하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압박이 올 수 있겠죠. 근데 식신이 강하면 나는 그게 안 돼, 막 행복하지 않아, 이걸 해야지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잘 되면은 좋은데 식신 특성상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현실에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하고 갈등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실속 있다고 보기 어려운 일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이 부작용이 더 크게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 아니면 안 되겠어요. 여기서 오는 나머지 외부 상황과의 갈등. 천간식신은 정신적인 특성으로, 지지식신은 실질적으로 어떤 일간의 어떤 식신인가, 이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인목을 식신으로 쓰는 사람은 식신이 주는 보편적 의미는 느리지만 인목이 주는 의미는 스피드잖아요. 두 개 중에 뭘 더 우선해서 봐야 되냐 하면 인목의 어떤 속도감을 더 봐야겠죠. 인자가 우선이니까요. 자수식신이다. 막 엄청나게 구-, 궁리하고 공부하고 막 정신적으로 막 파고들어가지고 뭔가 새로운 정말 이론을 창출해낼 수 있는 뭐 창의성이 뛰어난 뭔가 예술적으로 글을 쓴다거나 아니면 자기만의 뭐 작품을 만들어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또 이 지지작용이 밑에 주변 다른 글자들하고 운하고 어떤 작용이 있는가 이런 것도 봐야겠죠. 식신은 일간한테 편적으로 생을 받는 거죠. 음양이 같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일간이 식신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생할 수 있는지를 보려면 일간의 상태를 봐야겠죠.
일간이 힘이 있는 상태에서 식신을 생하면 지속적으로 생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일간이 힘이 약해요. 그러면 생하면서, 식신을 생하면서 힘들겠죠. 긍정적으로 보면은 내가 열심히 해서 내 한 몸을 건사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만, 반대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내가 몸을 움직이고 직접 노동행위를 해야 되는 고단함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식신을 종업원이나 아랫사람으로도 보잖아요. 그런 형태로 쓰고 계신 분들은 또 본인이 직접 노동하지 않고 사회에 있는 어떤 식신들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죠. 식당 사장님들 중에 카운터만 보는 사장님들 있죠. 이런 형태의 식신 없이 재성을 다이렉트로 극한다. 그러면 어떤 직접적인 노동행위 없이 바로 재성으로 갈 수 있는 특수한 능력이 있는 사람일 거다. 확장해서 보면 유통업 있죠. 제품 그거 내가 만든 거 아니죠. 여기서 가져와 가지고 이쪽에 파는 거죠. 이 중간에 식신이라고 하는 어떤 제조행위는 빠져 있다고 볼 수 있죠. 많은 십성들 앞으로도 계속 할 거지만 여기서 뭐 하나 없다고 돈 못 벌고 뭐 하나 없다고 바로 문제되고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 모양에서 적응해 가면서 활용해서 다 살고 있더라. 어떻게 살고 있냐 그걸 봐야 되는 거지, 안 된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식신이 극하는 관성의 유무와 상태, 관계성. 그러니까 관성은 나를 극하는 존재죠. 나를 극하는 기운이고, 근데 식신은 관성을 극해요. 관성의 관성이 식신인 거죠. 여성분한테 관성은 남편이잖아요. 부부의 세계, 부부의 세계 보면은 이태호가 선우한테 막 뭐라고 할 때 준영이가 와가지고 그만해요, 뭐, 어? 보기 싫어, 뭐 이런 거. 관성이 일간을 이제 선우를 극하려고 할 때 식신에 해당하는 준영이가 그 관성을 오히려 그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람에 비유했을 때 이렇게 된 거고, 외부에서 어떤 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와, 나를 조절하러 들어왔을 때 식신이 있으면 내가 거기에 맞춰서 나도 조절하고 나도 대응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밸런스가 되겠죠. 식당을 하고 있는데 관성을 손님이라고 치고 식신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음식 솜씨, 내 자존심, 내 전문성이라고 볼게요. 근데 관성이 너무 강하면 손님이 와서 막 이거저거 부당한 요구를 하고 진상을 피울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식신이 없으면, 아, 손님 왜 그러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막 쩔쩔매고 이럴 수 있지만, 내가 식신이 강하면 손님 꺼지세요. 안 팔아요, 손님한테.
관의 관이니까 내가 얘 이쪽에서 만약에 나를 과하게 극하려고 하면은 관하고 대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대적하냐? 일간인 나를 보호하고 나를 지키기 위함이죠. 긍정적으로 쓰이면 이 사람이 자존심이 강한데 왜 자존심이 강하냐 하고 봤더니 장인이나 달인적 모습이 있더라. 너무 없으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게 그대로 노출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정관 같은 극이라면은 그래도 긍정성이 크겠지만 편관의 어떤 내가 예상치 못한 강력한 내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극이 들어왔을 때 식신이 있냐 없냐는 그 극에 대한 저항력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다 계속 관성의 관성이 식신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식신을 생하면 생할수록 관성에 대한 조절 제어력도 나한테도 생기는 거죠. 일 차적으로 해석할 때는 있고 있냐 없냐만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내용들은 충분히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뭔가 십성으로 진짜 디테일을 보고 싶다. 이 사주 구조 전체적으로 이 기운이 어떻게 움직이고 다른 글자들하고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나를 보려면 결국에는 다 봐야겠죠. 일간의 짝은 재성 아니면 관성이라 그랬죠. 일간이 주도하는 짝은 재성이고 일간을 주도하는 짝은 관성이죠. 식신 기준으로 보면 식신의 짝은 관성하고 인성이에요. 식신이 주도하는 짝은 관성이 되겠죠. 관성의 관성이 식신이니까요. 식신이 주도를 당하는 짝은 인성이 되겠죠. 인성의 재성이 식신이죠. 자, 선생님 무토일간이시죠. 선생님의 인성은 병정화잖아요. 선생님의 식신은 경금이죠. 병정화는 선생님의 식신을 극하죠. 극하는 관계니까 인성의 재성으로도 볼 수 있겠죠. 나의 식신을. 식신 상관이 넓게 출력이고 엑셀이라고 본다면 인성은 입력이고 브레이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식상으로 뭔가 저, 어, 저 이런 시베리아 허스키야 막 이런 욕을 하려, 하고 싶다가도 인성이라는 기운이 탁 제동을 걸어서 야, 오늘은 시베리아처럼 날씨가 시원하네 뭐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할 수 있다거나, 그러니까 경거망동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인성이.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러면 반대로 식신을 극하는 인성의 유무와 상태, 관계성도 봐야겠죠. 왜냐하면 네, 이거 짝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쉬운데, 그러니까 어떤 기운이든지 지속성이 생기려면은 완전히, 완전한 출력만 있어서도, 완전한 입력만 있어서도 다 왜곡될 수가 있는 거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되고, 엑셀이 있으면 브레이크가 있어야 되고, 출력이 있으면 입력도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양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식신이라고 하는 출력의 기운을 강하게 쓰고 있으면 내, 내 힘은 식신이 계속 식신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한테도 나도 생을 받아야지만 뭔가 차에 기름을 계속 넣어줘야지만 차가 가는 것처럼 나도 인성으로 생을 받아야겠죠. 일간도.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인성은 식신을 제어 조절해주는 역할까지 하잖아요. 식신의 관성으로서. 그래서 성을 다 갖고 있는 사주가 무난하고 무탈하고 좀 안정적이다, 이런 점들이 상호 보완하고 이런 조절 제어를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쏠린 사주들이 뭔가 스케일이 커지고 급격한 변화가 잘 일어나는 이유는 이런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쏠려 있어서 여기서 압력이 발생하고 반대되는 짝에 해당하는 기운이 온다면 갑자기 진짜 그 생산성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일주로 보면은 정축, 병술, 임인, 계묘, 정미, 무신, 기유, 병진. 일지 식신일주들인데 다 서로 천간도 다르고 지지도 다르니까 당연히 생각도 다를 것이고 행동 패턴도 다르겠죠. 근데 보편적으로 어떤 식신이 가지고 있는 자기 주체성, 그리고 자기 만족도를 중요시하는 성향, 그리고 대체적으로 원만하고 뭔가 좀 안정적인 안정을 추구하고 이런 성향들은 이 여덟 개의 일주들이 공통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요거 이제 과제로 드릴 거예요. 이 일주들 이렇게 분석하는 거. 식신이 원국 내 위치 어디에 있는지도 중요하겠죠. 운에서 올 경우에 어떤 연령대에 오는 식신인지에 따라서 또 해석도 달라질 수 있겠죠. 일간이 식상을 생하고 내가 에너지를 써서 행위를 하고 식상은 다시 재성을 생한다. 그 행위의 발현, 결과로 일간이 주도할 수 있는 재성이 창출된다. 그러니까 제가 에너지를 써서 이렇게 선생님들께 강의를 했죠. 강의가 생한 결과물로 수강료가 발생하는 건 재성이 창출이 된 거죠. 이 과정을 이제 명리학적으로 얘기할 때 식신생재라고 얘기해요. 식신이 재성을 생하는 걸 식신생재라고 얘기해요. 일간한테 식상은 재성한테 인성이 되죠. 전 단계잖아요, 재성에. 얘, 얘네가 식신상관이 또 정재편재를 생하죠. 그래서 재성이 생받을 수 있는, 지속될 수 있는 요소이자 제어 요소가 된다. 식상이. 식신은 일간의 에너지를 소모하죠. 이게 생극관계에서 내가 누구를 생했어요. 그럼 내 에너지는 그 생으로 인해서 분명히 나간 거죠. 쓴 게 되죠. 네, 이거를 우리 설기라고 불러요. 기운이 나갔다, 설했다.
아, 기빨리는 기분이야 이런 거 있죠. 털기당한 것 같아. 안정적으로 식신이 생을 받으려면 일간의 상태가 건강해야 되고, 그 일간이 또 안정적이 될 수 있냐를 보려면 그 일간의 전 단계인 인성을 봐야겠죠. 결국 이게 돌고 도는데 그 인성까지 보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관성의 상태를 봐야겠죠. 네, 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식신은 정재와 편재를 생하고, 근데 이제 정과 편의 음양 차이가 발생하겠죠. 그 정관과 편관을 극하는데, 편관이 일간을 극하는 게 사실 살면서 예상 못한 어떤 일들이나 사건, 사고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식신이 있으면 이제 이 작용으로부터 이걸 조절 제어해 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식신제살이라고 부르고, 극에 대한 조절력이 있다, 해결 능력이 있다, 대처 능력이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식신기운을 아예 막 구조적으로 사회에서 활발하게 쓸 경우는 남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일, 도움 줄 수 있는 일, 공익적인 일로 갈 수도 있죠. 이게 부정적으로 나타날 경우에는 여유가 있는 건 좋은데 안일해질 수 있다. 극에 대해서 회피 성향. 그러니까 그런 거죠. 전화해서 야 오늘 뭐, 야 오늘 오늘 거기 누구야? 누구야? 아, 걔 온다고? 아, 아, 나 갑자기 일이 생길 것 같아. 막 이러고 안 오고. 그래서 극 자체를 회피하거나 극에 거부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극이 주는 긍정적 작용, 부정적 작용 이렇게 하면 다 덜해질 수 있는 거겠죠. 편관이 주는 압력, 어떤 긴장 이런 것들을 식신이 저하시킬 수 있다. 긍정작용, 부정작용 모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해병대 갔다 온 남자를 보는 사회적인 어떤 보편성이 있죠. 아, 저 사람은 뭐 남자다울 것이고 가서 굉장히 빡센 훈련을 통과했을 것이고 빡센 훈련을 하고 나와서 그런 점이 사회를 삶에 있어서 저 사람한테 어떤, 어떤 강인함을 가져다 줄 것이다 하는 게 있죠. 그러면 해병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보는 해병대 프리미엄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없어졌다면 그런 프리미엄도 없는 거겠죠. 이 양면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식신은 관성을 극하고 인성의 극을 받는다. 그러니까 식신의 짝은 관성 아니면 인성이 되겠죠. 식신이 극하는 짝은 관성이고 식신을 극하는 짝은 인성. 그 인성은 일간을 생하고 식상을 극한다. 한쪽에서 기운이 계속 나가는데 한쪽에서는 채워주는 작용이 있어야 이게 지속성이 오래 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간의 정인은 식신에게 정관이에요. 일간의 편인은 식신의 편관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고 물리는 관계에서 편인은 식신한테 편관이 돼서 식신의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이게 현상으로 오면은 활동력이 제어를 강하게 당했는데 어떤 사회적으로 이렇게 힘을 못 쓰는 형태로 올 수도 있지만 건강 이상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인은 생을 받기는 받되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는 형태에서 받는 거겠죠. 내가 가진 식신이 편인의 극을 당했다는 건 일차적으로는 이 식신의 기능 저하가 걸릴 수 있음을 뜻하고, 이 식신이 기능 저하가 걸리면 편관이 왔을 때 누가 막아줄까요? 이것도 약해지겠죠. 그러면 어떤 편관의 그런 극이 일간한테 다이렉트로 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려움이 가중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거예요. 무방비로 관의 극에 노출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주는 어떤 한 면이 아니고 특히 십성으로 볼 때는 십성이라는 이론 자체가 나머지 글자들과의 관계에서 더 많은 의미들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가장 단식과 어울리지 않는 도구인 거예요. 식신을 내가 교육하고 보육하고 양육하는, 즉 확장해서 내가 생하는 존재가 다 식신이 될 수 있어요. 뭐 부하, 아랫사람도 식신으로 볼 수 있어요. 내 생을 받는 사람, 넓게는. 왜냐하면 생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극도 같이 들어가잖아요. 내가 생하죠, 식신을. 근데 식신 입장에서는 인성으로 받죠. 그렇게 되면 식신의 식상을 다시 그 인성이 제어하죠. 남자한테는 사위, 손자. 왜 손자냐, 왜 사위고 왜 손자냐면 남자한테는 관성을 자식으로 본다고 했잖아요. 아들의 아들이 손자죠. 관성의 관성이 되겠죠. 사위 같은 경우는 내 딸의 남편이죠. 그리고 남자한테 또 장모님이 되는데 내 와이프가 정재잖아요. 정재의 정인. 그래서 장모님으로 보는 거예요. 여성에게는 친할머니, 외할머니 아니고 친할머니예요. 왜냐하면 여자한테 재성, 재성 아버지잖아요. 재성의 인성이 식신이죠. 아버지의 인성이어서 할머니, 이렇게 보는 거죠. 그냥 나를 기준으로 보면 내가 생했잖아요. 생의 개념 중에 낳다 있죠. 생성했다. 내가 자녀를 낳았다. 식신은 딸, 아들은 상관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이게 실제로 쓰다 보면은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그래서 넓게 확장해서 그냥 식, 식상 자체를 다 여성한테는 자녀로 보고 남성한테는 이제 정관, 편관을 다 합쳐서 자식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런 논리로 하면 비견이 많으면 동성이 많은 환경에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제가 비견을 확장하면은 같은 나라 국민으로도 볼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성별은 좀 옅어지는 거죠. 자, 이번은 생각해 볼 점들이에요. 달인 장인의 에너지는 분명히 긍정적이죠. 근데 현대 사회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죠. 그리고 직장인분들 한 군데에 오래 안 있잖아요.
평생 직장의 개념은 약해지고 있는데 이제 어떤 역량을 더 개발해야 될지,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의 균형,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 비단 식신만 생각해 볼 점은 아닌데, 유독 식신 쓰시는 분들, 뭐 월지에서 식신 있다거나 일지에 식신 있다거나 이런 분들 상담할 때는 이 문제가 많아요. 진짜 진로 어떻게 할지. 아, 나는 이거를 몇 년째 해왔는데 자꾸 집에서 압박이 들어온다. 아니면 갑자기 이제는 내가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됐는데 사실 나는 이 일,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저 일을 못 잊겠다. 죽어도 못 잊겠다. 언제쯤 해야 되냐. 막 이런 상담들 있죠. 뭐 이런 것도 있고, 식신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내가 그렇게 내가 할 때 행복하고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그 일을, 제대로 된 그 일을 찾는 거예요. 일단은.